공지영 작가, 연합뉴스 자료사진, 서울는 연합뉴스, 임민아 기자는 공지영 작가 가 배우 김부선 씨와 통화했다며 그 내용을 10일 자신의 페이스북에 올렸다. 공 작가는 정말 이 말은 안 하려고 했는데 쓴다. 김부선 씨와 오늘 장시간 통화했다. 며 죽으려고 했단다. 죽으려고 했는데 죽을 수도 없고 아침에 눈 뜨면 빨리 어둠이 내리길 바라며 술을 마시고 토하고 저녁엔 수면제 좀 일토하고 체중이 10kg나 줄어 일부러 죽지 않아도 곧 죽겠다 싶어 죽으려는 생각도 포기했다고 라고 전했다. 이어 어제 김영환 의원의 폭로와 나의 양심선언 그리고 정치신세계 인터뷰를 보고 혹시 신이 있을지도 모르고 혹시 정의가 있을지도 모르고 혹시 자기를 믿어주는 사람이 있을지도 모른다며 울었다고 했다. 고 덧붙였다. 앞서 공 작가는 지난 7일 페이스북에 이재명 경기도지사 후보와 관련해 2년 전 어느 날 주진우 기자와 차를 타고 가다가 차기 대선 주자 이야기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저는 문재인 지지자이지만 이재명 시장을 좋아하고 있었기 때문에 진우와 이야기 중에 그 의견을 밝혔습니다. 주 기자가 정색을 하며 김부선하고 문제 때문에 요새 골머리를 앓았는데 다 해결됐다. 겨우 막았다. 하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라는 글을 올려 김 씨를 옹호한 바 있다. mina@yna.co.kr 2018년 6월 10일 13시 58분 송고.